해병 사망사건 수사 외압 의혹, 공정하고 신속한 특검으로 반드시 진상규명해야 합니다. 진실은 감추고 싶어도 감출 수 없고, 덮고 싶어도 덮을 수 없고, 바꾸고 싶어서 비틀어도 바꿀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해병으로 복무한 20대 청년의 억울한 죽음의 진실을 밝힐 시간입니다. 해병대원 순직 사고와 관련하여 대통령실과 국방부 최고위 관료들이 사건 왜곡과 은폐 등 진상규명을 방해하고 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방해 형태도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국가안보실 소속 관계자와 국방부 장차관, 법무관리관 등 국방부의 고위 관계자가 조사 관련 사항을 보고받고 수사단이 조사 결과를 경찰에 이첩하지 못하도록 방해했다는 것뿐만 아니라 해병대 군사경찰이 적법하게 경찰청에 이첩한 기록을 위법하게 되돌려받도록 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대통령의 외압 행사 의혹까지 제기되었습니다. 공정하고 신속하게 진상규명을 하고자 했던 해병대 수사단장을 오히려 항명죄로 몰아 보직 해임하고 입건하였으며 구속영장까지 청구하였다가 군사법원에 의해 기각당했습니다. 구속영장 청구서조차 얼마나 급조되었는지 박 단장이 자료를 언론에 공개함으로써 증거를 인멸하였다는 웃지 못할 표현들과 장관 등의 구체적인 외압 형태가 고스란히 적혀있는 등 수많은 문제점들이 드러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방부 검찰단의 구속영장 청구서에 기재된 국방부 장관의 외압 행태에 대해 국방부 장관이 사실관계를 부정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국방부 장관은 국방위에서는 본인이 검찰단장에게 회수를 직접 지시하였다고 답했지만 며칠 후인 예결위에서는 누구에게도 회수 지시를 한 적이 없다고 대답하는 등 앞뒤가 안 맞는 해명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방부와 윤석열 정부는 국민에게 사실관계를 밝히려고 하기는커녕 오히려 무고한 군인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게다가 대통령실은 지금 이 사건의 핵심 관계자들이라고 볼 수 있는 국가안보실 2차장, 국방비서관, 심지어 이종섭 국방부 장관까지 교체하려 하고 있습니다. 사건을 은폐하려는 의혹이 더더욱 짙어지는 대목입니다. 박정훈 전 수사단장은 구속영장 기각 이후에 고 채상병의 억울함이 없도록 수사가 잘 됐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국가를 위해 순직한 해병의 억울한 죽음에 대한 진상규명과 엄정한 책임자 처벌은 법과 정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은 해병 사망 사고에 대한 진상규명과 군 검찰단의 수사가 공정하게 진행될 수 있는지에 대해 이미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이제 진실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난 국방위 현안 질의, 법사위 현안 질의, 대정부 질의를 통해서도 윤석열 정부와 국방부의 수사 외압, 은폐 의혹이 전혀 해명되지 못한 만큼 이제 특검의 필요성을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모든 수단을 동원해 해병대원 순직 사고의 진실과 은폐 외압에 대한 모든 진실을 밝히고 외압에 가담한 모든 자들에 대한 사법조치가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할 것입니다. 2023년 9월 7일 더불어민주당 해병대원 사망사건 진상규명 TF, 더불어민주당 국방위원회 위원, 더불어민주당 법제사법위원회 위원 일동. 네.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